공룡 대발이 경제동화. 우리나라 국가대표.
아빠, 아빠! 여기 미국 맞죠? 우리나라 아니죠? 우와, 우와!
<laughs> 미국에 여행 온 대발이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물었어요. 미국으로 놀러 온 게 너무 신기했나 봐요. <laughs> 여기 미국 맞아. 어제 비행기 타고 왔잖아.
그런데 저건 뭐예요?
오?
저거요.
대발이는 주차된 자동차를 가리켰어요. 아빠가 운전하는 자동차와 똑같은 자동차였죠. 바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자동차였어요. <laughs> 그건 미국의 자동차를 수출해서 그래. 그러고 보니 우리나라 자동차가 이곳저곳에 여러 대 보였어요. 낯선 나라에서 낯익은 자동차를 보니 대발이는 무척 반가웠어요.
우와, 여기도 저기도. 우와! <laughs>
<laughs> 국내의 상품이나 기술을 외국으로 팔아 내보내는 것을 수출이라고 해요. 한껏 들뜬 대발이가 폴짝폴짝 뛰었어요. 그러다 지나가는 아저씨와 부딪히고 말았죠. 꽝!
아유!
어! 그 바람에 아저씨의 휴대전화가 떨어졌어요.
아, 죄송해요.
어? 아, 괜찮습니다. 아유, 다행이에요.
아유, 죄송해요.
아저씨는 괜찮다고 했어요. 다행히 아저씨의 휴대전화도 멀쩡했죠. 휴, 역시 우리나라 휴대전화가 튼튼하구나. 아빠의 말을 듣고 보니 아저씨의 휴대전화는 우리나라 제품이었어요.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품 중에는 휴대전화와 자동차, 선박 등이 있어요.
우와, 우리나라 휴대전화가 아주 많아요.
우리나라 휴대전화가 수출되어 이렇게 먼 나라에서도 사용한다니 기분이 좋았어요. 아빠도 대발이 마음과 같은지 흐뭇한 표정이었죠.
우와, 정말 많다.
<laughs> 와, 그때 꼬르륵 소리가 들렸어요. <laughs> 우리 대발이 배고프구나. 어서 들어가서 밥 먹자꾸나. 아빠와 대발이는 식당을 찾아 들어갔어요. 맛있는 냄새가 코를 간지렸어요.
아, 맛있겠다.
그러게. 대발아, 우리 얼른 들어가서 맛있는 거 먹자. 잠시 뒤 대발이는 깜짝 놀랐어요. 메뉴에 김치가 있었거든요.
아빠, 이것 보세요. 김치예요, 김치.
오, 김치도 수출품 중 하나라더니 여기서 만나는구나. 아빠도 신기해 눈이 동그래졌죠. 우리나라 문화와 음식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김치 수출도 늘었어요. 자동차와 휴대전화, 그리고 김치. 대발이는 오늘 만난 우리나라 수출품을 떠올렸어요.
아빠, 수출품은 꼭 우리나라 국가대표 같아요.
그러네. 우리나라를 알리는 멋진 국가대표네. <laughs> 정보 팡팡. 수출과 수출품, 수출과 수출품에 대해 알아보아요.
수출이 무엇인가요?
국내 상품을 외국으로 팔아 내보내는 것을 수출이라고 하고 그러한 물건을 수출품이라고 해요. 우리나라 수출의 역사. 1970년대 일손이 많이 필요한 섬유나 신발 같은 제품을 주로 수출했어요. 1980년대 기술 발전으로 철강, 기계, 선박 등을 수출하기 시작했어요. 1990년대 우수한 기술로 반도체 같은 첨단 제품을 수출하기 시작했어요. 2000년대 자동차, 선박은 물론 휴대전화 등을 수출했어요.